안녕하세요 여러분, TRT UFC Reaction입니다. 자, 이번에 그 알렉산더 구스타프손이랑 앤소니 스미스가 경기를 했었죠. 그래서 제가 계속 예상 영상에서 구스타프손이 지금 멘탈이 많이 흔들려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멘탈이 엄청 강한 스미스 같은 상대를 만나면 둘 다 서로 이길 수 있는 입장인데 실력상 그때 알렉산더 구스타프손이 약한 멘탈 때문에 지게 될 것이다. TKO 혹은 판정패로 질 것 같다라고 말을 했는데 submission으로 졌지만 근데 비슷하게 졌습니다. 그래서 제가 말했듯이 멘탈에 엄청나게 지금 좀 많이 흔들려 있었기 때문에 졌다고 저는 보고, 그래서 제가 예상했던 대로 됐네요. 자, 그래서 일단 라운드 1부터 라운드 1라운드부터 한번 보자면 1라운드에 그 제가 예상했던 스미스의 게임 플랜은 너무 너무 따라가면서 너무 휘두르지 않고 일단 구스타프손이 빙글빙글 돌면서 그 헤드 무브먼트 보여주면서 좋은 뭐지 프로 복싱 선수까지는 아니더라도 복싱 선수들이 보여주는 엄청 좋은 헤드 무브먼트 보여주면서 그런 걸 잘하거든요. 그래서 막 휘두르면은 자기가 무조건 카운터 당하거나 무조건 <clears throat> 지칠 거기 때문에 그래서 좀 차분하게 한 방 한 방 꽂자 이런 식으로 할 것 같았고, 그리고 구스타프손은 제가 말했듯이 빙글빙글 돌면서 한 방 한 방 꼭 그냥 그 테셰이라랑 붙었을 때랑 똑같은 게임 플랜으로 왔다고 생각했거든요. 그래서 일단 스미스는 제가 생각했던 것처럼 똑같이 했고, 근데 구스타프손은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1, 2라운드에 주먹을 덜 날렸거든요. 그래서 그거 말고는 딱히 뭐 다른 점은 없었는데, 자, 그래서 1라운드를 보면은 그 구스타프손이 빙글빙글 돕니다. 그래서 스미스가 이게 빙글빙글 상대가 돌면은 이거를 그냥 따라가면은 안 되거든요. 보면은 제레미 스티븐스가 항상 자기보다 좋은 실력 좋은 그 짤짤이 잘 치는 타격가들 만날 때 항상 지는 이유가 상대방이 이렇게 돌면은 자기도 같이 평행한 상태로 같이 가야 되는데, 코너 맥그레거가 그런 거 잘하잖아요. 채드 멘데스랑 붙었을 때도 그렇고 상대방이 케이지 쪽에서 이렇게 돌면은 그 딱 평행한 상태로 딱 따라가서 그 상대방의 길목을 막아야 되는데, 근데 제레미 스티븐스가 항상 문제가 뭐냐면 그렇게 안 하고 항상 그냥 따라가기 때문에 그래서 계속 짤짤이 당하다가 판정으로 지죠. 근데 스미스는 상대 그 구스타프손이 가는 방향마다 수평으로 잘 따라가길 잘했어요. 그래서 한 방 한 방 꽂고, 그리고 나서 그 구스타프손이 그 앤소니 스미스가 그 존 존스랑 경기했을 때 존 존스가 킥으로 leg kick, side kick, side leg kick, 그 oblique kick 이런 걸로 엄청나게 흐름을 많이 끊겼었거든요. 그래서 구스타프손이 그걸 보고 자기도 해야겠다 싶었는데 자기도 키도 그 자기가 그 존 존스랑 피지컬이 비슷하잖아요. 키도 <clears throat> 크고 다리도 길고 하니까. 그래서 존 존스만큼 엄청 완벽하게 킥은 날리지 않았지만 살짝 엉성하긴 했는데 그래도 사이드 킥이랑 side leg kick이랑 그리고 oblique kick이랑 low kick 이런 걸로 세 개로 계속 앤소니 스미스를 좀 괴롭혀줬죠. 그리고 나서 뭐 1라운드는 제가 보기에 스미스가 이겼다고 봅니다. 1라운드는 그 스미스가 구스타프손 따라가면서 잘 한 방 한 방 꽂으면서 그거는 무난하게 1라운드 가져갔다고 하는데 생각하는데, 근데 1라운드를 보고 나서 느낀 게 뭐냐면 <clears throat> 아, 구스타프손 맷집 좋은 건 알았는데 맷집이 엄청나구나. 아니, 저렇게 큰 거를 몇 방 맞았는데도 진짜 아무렇지도 않았어요. 그래서 그걸 보면서 아, 왠지 이거 판정으로 가겠다. 이거 구스타프손 맷집을 보니까 저 맷집은 앤소니 스미스의 주먹으로는 어쩌면은 못 깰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2라운드가 왔는데 2라운드도 거의 똑같이 왔어요. 2라운드도 거의 똑같았습니다. 똑같았어요. 그래서 3라운드에 구스타프손이 조금 자기 흐름을 찾았는지 그 주먹을 조금 조금씩 날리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뭐 서로 overhand right도 날리고 구스타프손 원투도 날리고 해가지고 앤소니 스미스를 조금씩 괴롭혀주기 시작했어요. 근데 일단 1, 2라운드를 졌기 때문에 3, 4, 5라운드를 다 이기거나 아니면 무조건 피니시를 가져가야 되죠. 그래서 구스타프손이 이렇게 3, 4, 5라운드를 다 이길 수 있을까 좀 의문이 가긴 갔거든요. <clears throat> 그리고 나서 라운드 한 1분 정도 남겼지 싶은데 그때 그 사우스포로 자세 바꿉니다. 사우스포로 자세 바꿔가지고 body kick을 날려가지고 스미스가 살짝 body kick을 맞고 아파합니다. 아파하는데 그때 딱 body lock을 잡고 그 구스타프손 body lock을 잡고 takedown을 가져갑니다. Takedown 가져가지고 그 사이드 컨트롤에서 엘보로 공격을 하려고 하는데 그 앤소니 스미스가 방어를 엄청 잘해요. 방어를 엄청 잘하고 그래서 뭐 1, 2, 3라운드는 그렇게 끝납니다. 그렇게 끝나고 나서 제가 들었던 생각이 앤소니 스미스가 방금 takedown 당했는 게 body kick을 맞아서 놀라서 아파서 데미지를 받아서 takedown 당했는지 아니면은 정말 힘이 딸려서 레슬링 부분에서 힘이 딸려서 takedown 당했는지 그게 좀 의문이 가더라고요. 왜냐하면 힘이 딸려서 takedown 당했다면 그렇게 되면 구스타프손이 4, 5라운드에 takedown 계속 시켜가지고 4, 5라운드도 가져갈 수도 있으니까. 그래서 3라운드는 일단 구스타프손이 가져갔습니다. 그리고 나서 4라운드에 알렉산더 구스타프손이 한 중반쯤에 single leg로 상대방 다리 허벅지 뒤쪽 잡고 탁 밀기 이런 식으로 takedown을 가져가려고 합니다. 가져가려고 하는데 그 앤소니 스미스가 잘 막아냅니다. 잘 막아내가지고 서로 클린치에 있는데 클린치에서 그 영어로는 judo throw인데 이거 론다 라우지가 항상 쓰는 거 있잖아요. 딱 상대방 그 이렇게 탁 탁 돌려가지고 바닥에 내팽개치는 거, 그거를 합니다. 한국말로는 그 기술이 뭔지 모르는데 그걸 하려고 합니다. 그 구스타프손이. 근데 그것도 막아냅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케이지 쪽에 <clears throat> 서로 가가지고 그 앤소니 스미스가 top position을 가지게 되죠. Top position이라기보다는 살짝 좀 더 유리한 포지션을 가지게 되죠. 그리고 나서 그 앤소니 스미스가 back mount를 잡게 됩니다. 백을 잡게 되는데 <clears throat> 그 어쩌면 스미스가 좀 미끄러질 수도 있는 상황이었거든요. 미끄러질 수도 있는 상황이었는데 보니까 저렇게 꽉 잡고 있는 그 body triangle도 딱 잡고 있었거든요. 안 떨어지려고 딱 이거 잡고 있는 포즈를 보니까 뭔가 rear naked choke로 갈 것 같은 느낌이 있었어요. 그래도 구스타프손이 레슬링 디펜스 엄청나고 엄청나고 필 데이비스랑 붙고 나서는 레슬링이 그냥 중급에서 신급으로 올라왔기 때문에, 극강 수준으로 올라왔기 때문에 그래서 안 당하겠지 했는데 근데 결국에는 앤소니 스미스가 rear naked choke를 가져가게 됩니다. 자, 제가 뭐 실제로 훈련 안 하기 때문에 뭐 구스타프손 입장을 제대로 대변할 수도 없지만 제가 봤을 때는 구스타프손이 방어를 별로 안 한 것 같아요. 딱 봤을 때 밑에서 뭐 방어를 했어도 rear naked choke를 당했을 수도 있지만 근데 봤을 때 리오토 마치다가 루크 락홀드한테 rear naked choke 당한 것처럼 살짝 그리고 그 앤소니 스미스가 그 2차전에서 다니엘 코미한테 rear naked choke 당한 것처럼 살짝 아, 나 졌다 이렇게 해서 뭔가 좀 포기를 했는 것 같아요, 끝에. 그래서 방어를 좀 더 했었어도 결국에는 rear naked choke를 당할 수도 있었겠지만 제가 봤을 때 제가 처음에 말했던 것처럼 구스타프손이 멘탈이 흔들려 있기 때문에 그래서 멘탈이 엄청 약해져 있는 상태에서 이렇게 돼가지고 방어를 안 하고 졌다고 생각합니다. 자, 그래서 앤소니 스미스가 생각하지 못했던 submission으로 이기게 됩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이 경기가 끝나고 나서 구스타프손이 은퇴를 하겠다고 말합니다. 은퇴를 하겠다고 뭐 I'm retiring 이라고 직설적으로 말하지 않았지만 the show is over 이라고 합니다. 쇼는 끝났다 이렇게 말을 하고 글러브를 벗고, 보통 은퇴를 하는 선수들은 글러브를 벗고 그냥 땅에 살포시 내려놓고 가거든요. 근데 그 구스타프손은 그냥 땅에 그냥 탁 툭 던져놓고 갔죠. 그래가지고 구스타프손이 은퇴를 합니다. 그래서 구스타프손 제가 그 끝나고 나서 기자회견을 봤는데 구스타프손이 기자가 구스타프손한테 정말 은퇴하신 거 맞아요 하니까 은퇴한 거 맞대요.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구스타프손이 은퇴를 하는 것도 이해가 갑니다. 왜냐하면 구스타프손이 존 존스랑 1차전 했을 때를 봅시다. 그럼 UFC 165예요. 이게 2013년 9월입니다. 9월인데 존 존스한테 지죠. 이 경기는 제가 보기에는 존 존스가 최소 48대 47로 이겼다고 생각하는데, 근데 뭐 구스타프손을 포함한 많은 사람들이 구스타프손을 이겼다고 생각하니까 뭐 그거는 좀 억울할 수 있죠. 거기서 멘탈이 살짝 부서졌다 칩시다. 그리고 와서 지미 마누아를 박살냅니다. 지미 마누아 박살내고 그 다음 경기 앤소니 존슨을 만나요. 앤소니 존슨 만나서 이 경기를 이기면은 존 존스랑 다시 붙을 수 있는 기회가 오는 건데, 근데 앤소니 존슨한테 1라운드에 자국에서 박살납니다. 그래서 이 경기를 끝나고 나서 은퇴를 하겠다는 얘기를 살짝 했었어요. 그리고 나서 은퇴를 안 하고 그 다음 경기에 다니엘 코미어와 타이틀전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지고 나서 타이틀전은 갖는 경우는 정말 드문데, 근데 어쨌든 다니엘 코미어를 만났죠. 그래서 다니엘 코미어를 만나서 3라운드가 4라운드쯤에 클린치에서 그 무릎 공격으로 해가지고 다니엘 코미어를 낙다운 시킵니다. 그래서 거기서 만약 피니쉬 시켰었으면 또 챔피언 될 수도 있었어요. 근데 또 판정으로 졌습니다. 일단 다니엘 코미어가 훨씬 그 경기에서 잘했어요. 어퍼컷도 정말 잘 날리고 클린치에서. 그래서 지금 챔피언전 두 번 했는데 두 번 졌고 자국에서 앤소니 존슨한테 1라운드에 졌습니다. 그래서 또 어떻게 될지 모르는 상황이었는데 얀 블라호비치를 또 박살냅니다. 그 다음에 글로버 테시에라를 박살냅니다. 그리고 나서 존 존스랑 드디어 그렇게 원하던 존 존스가 2차전을 가졌는데 이번에는 아무것도 못하고 집니다. 자, 근데 구스타프손이 경기 전에 사타구니에 살짝 부상이 있었대요. 사타구니 부상이 있었는데 근데 존 존스가 사타구니를 팍 찼는데 그때 이후로부터 너무 아팠대요. 그래서 너무 아파가지고 경기하는 내내 너무 아팠는데, 그리고 나서 그 3라운드에 takedown 당하죠. takedown 당하고 back mount를 잡혔는데 그때 사타구니가 너무 아파서 움직일 수가 없었대요. 그래서 그 경기를 지고 나서 무슨 생각을 했냐면, 그 본인이 직접 말했는데, 나는 존 존스한테 지고 나서 내가 어쩌면 챔피언이 안 될 운명인갑다 이렇게 말을 했대요. 이렇게 말을 했어요. 그래서 이렇게 생각을 했대요. 그래서 그리고 나서 이 다음 경기를 내가 만약에 지면은 나는 더 이상 이 스포츠와는 맞지 않는 것 같다. 나는 최고가 되려고 왔고 나는 돈 때문에 하는 게 아니고 최고가 되려고 왔는데 계속 내가 이 top level 선수들한테 지는 걸 보니 어쩌면 내가 이 스포츠와는 맞지 않는 것 같다 이런 생각을 했대요. 그리고 나서 다음 경기를 이기면 나는 계속 할 것이고 다음 경기를 지면 나는 은퇴할 것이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었대요. 그리고 나서 앤소니 스미스 만났는데 이때까지 졌는 선수들은 존 존스, 다니엘 코미어, 앤소니 존슨처럼 라이트 헤비급에서 흔히 우리가 알고 있는 3대 4, 3대 4대 극강의 선수들 중에 한테 졌기 때문에 어쩌면 이거는 뭐 마음의 위안이 될 수도 있는데, 앤소니 스미스는, 저는 앤소니 스미스가 엄청 잘한다 보거든요. 앤소니 스미스를 무시하는 사람들이 많은데 저는 앤소니 스미스를 예상해서 꼽았던 이유가 구스타프손이 멘탈이 흔들린 것도 있지만 일단 앤소니 스미스가 구스타프손을 이길 실력이 된다고 봤기 때문에 그래서 꼽았는데, 저는 앤소니 스미스 엄청난 파이터라 생각하는데 일단 앤소니 스미스가 라이트 헤비급에 올라온 지도 별로 안 됐고 구스타프손보다 패도 많죠. 그래서 구스타프손이 보기에는 앤소니 스미스 같은 사람은 조금 무시할 수도 있어요. 보통 자기가 봤던 그런 극강의 선수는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앤소니 스미스한테 또 rear naked choke로 피니쉬를 당했죠. 그래서 지금 존 존스랑 1차전 때부터를 기점으로 보면은 8경기 중에 5경기를 졌어요. 보면은 패, 승, 패, 패, 승, 승, 패, 패 이렇게 됩니다. 이 정도면은 멘탈에 엄청나게 힘들 것 같아요. 왜냐하면 뭐 저 같은 미천한 사람도 좀만 있으면 무슨 일만 있으면 뭐 슬프고 기쁘고 슬프고 기쁘고 하는데, 이런 최정상급에 있는 선수가 타이틀샷을 3번이나 가졌는데 3번 다 지고, 그리고 이번에는 앤소니 스미스한테까지 지고, 그래서 최근 8경기 중에, 최근이라기보다는 존 존스랑한테 처음에 졌을 때부터 기점을 하면 8경기 중에 5경기를 졌고 3경기밖에 못 이겼어요. 그래서 구스타프손이 마음이 힘든 점, 제가 뭐 선수가 아니기 때문에 공감을 100%는 하지 못하겠지만 그래도 힘들 수 있다고 봅니다. 그래서 그 데이나 화이트가 항상 하는 말이 있거든요. 이 스포츠는 정말 힘든 스포츠고 정말 킬러 중에 킬러들만 모이는 스포츠이기 때문에 한 발만 두 발 다 담그고 있어야지, 한 발은 다른 쪽에 담그고 있고 한 발만 이 스포츠에 담그고 있으면 너는 이 스포츠를 하지 마라. 만약에 너가 은퇴의 은자만 생각하고 있다면, 은퇴의 은자를 조금이라도 생각하고 있다면 너는 그냥 은퇴해라. 너는 하지 마라. 그리고 데이나 화이트는 그 은퇴한다는 선수 절대 안 잡죠. 왜냐하면 은퇴한다는 생각을 조금이라도 하고 있으면 이미 멘탈이 반틈은 나가 있는 거니까. 그래서 구스타프손이 제가 봤을 때 존 존스를 상대가 아니었더라도, 만약에 뭐 다니엘 코미어를 상대로라도 벨트를 한 번이라도 거머쥘 수 있었다면, 그랬다면은 이게 조금 더 좋게 보였을 수 있을 건데, 그러니까 사람들이 봤을 때 나중에 후에 딱 이 그 구스타프손의 커리어를 재평가할 때 타이틀을 따고 은퇴하는 거랑 타이틀을 못 따고 은퇴하는 건 정말 천지 차이거든요. 마이클 비스핑도 지금 사람들이 엄청나게 좋게 평가, 그 은퇴하고 나서 지금 명예의 전당에도 오르고 하는데, 이렇게 할 수 있는 이유가 뭐냐면 타이틀을 한번 땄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뭐 엄청난 논란이 많고 뭐 다른 선수들을 너무 그 로버트 휘테커랑 안 싸우려고 한다, 그 요엘 로메랑 안 싸우려고 한다, 뭐 이런 얘기가 있지만, 뭐 미들급 최약체다 이런 얘기가 있지만, 그래도 타이틀 한번 땄기 때문에 지금 엄청나게 그 다르게 볼 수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좀 안타깝긴 한데, 만약에 구스타프손이 정말 이게 은퇴하겠다고 100% 마음 먹었다면 은퇴해야 된다 생각합니다. 그리고 구스타프손은 정말 잘했어요. 일단 제가 알기로 구스타프손이 존 존스랑 붙고 나서 1차전 했을 때부터 top 5 안에 계속 있었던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러면 2013년부터 2019년까지 6년, 한 7년, 6, 7년을 top 5 안에, 라이트 헤비급이 정말 무서운 선수들이 많은 체급인데 거기서 5년 이상, 6, 7년 동안 top 5 안에 들었다는 것 자체만으로도 정말 힘든 겁니다. UFC 안에 top 15 안에 드는 것만도 힘든데 top 5 안에 이렇게 6, 7년 동안 있었던 것만으로도 정말 대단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구스타프손 수고하셨고, 그래서 은퇴하셨는데 이기고 은퇴했으면 좋았겠지만 그래도 구스타프손은 스웨덴 MMA에 엄청난 많은 영향을 끼친 선수고, 그리고 존 존스에게 처음으로 좀 힘든 경기를 줬던 선수고, 그래서 엄청나게 라이트 헤비급에서는 절대 잊혀지지 않을 선수입니다. 자, 근데 만약에 구스타프손이 돌아오겠다 한다면은 제 생각엔 근데 이 경기 끝나고 은퇴 안 할 수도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만약에 은퇴를 한다 그러면은 제 생각에 몇 년 뒤에 돌아올 것 같아요. 몇 년 뒤에 돌아올 것 같아요. 왜냐하면 유라이어 페이버도 이번에 돌아오겠다고 했죠. 7월에 경기가 잡힌 거라고 했는데 앤소니 존슨도 돌아오고 싶다는 얘기를 조금씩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평생 운동했는 선수들은 운동이 몸에 배겨있기 때문에 운동 중독이라고 볼 수도 있겠죠. 그래서 이 경기를 안 하고는 못 배길 것 같아요. 그래서 그 TV에서 다른 라이트 헤비급 선수들이 경기하는 걸 봤을 때, 아, 내가 쟤보다 내가 잘하는데, 아, 내가 쟤보다 잘하는데, 이런 생각하면서 구스타프손이 다시 돌아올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GSP가 2013년에 조니 핸드릭스한테 이기고 나서 4년, 5년, 한 5년 정도 쉬었다가 돌아왔죠. 그래서 마이클 비스핑 상대로 이겼는데, 그래서 한 몇 년, 한 2, 3, 4, 5년 정도 쉬고 나서 구스타프손이 멘탈이 완전히 회복됐을 때 그때 돌아온 거 나쁘지 않다 생각합니다. 근데 만약에 돌아오지 않더라도 정말 수고했습니다. 자, 그렇다면 앤소니 스미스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자면, 앤소니 스미스가 일단 구스타프손과 앤소니 스미스의 차이점은, 구스타프손은 존 존스한테 지고 나서 멘탈이 박살났어요. 나는 어쩌면 이 스포츠와 맞지 않을 수도 있겠다. 근데 스미스는 그렇지가 않거든요. 스미스는 존 존스한테 지고 나서 이번에 기자회견에서 말했는데, 나는 존 존스한테 지고 나서 많이 멘탈이 슬프긴 했다. 그렇지만 나는 이를 악물고 고개 숙이고 그냥 훈련했다. 나는 고개 숙이고 이 악물고 도전했다. 나는 내가 무조건 챔피언이 될 거란 걸 알고 나는 무조건 챔피언이 될 것이고 챔피언이 되지 못한다면 시도하다가 죽을 것이다. 그래서 이런 멘탈. 나는 무조건 한다. 나는 무조건 챔피언 된다. 마이클 비스핑이랑 비슷하죠. 마이클 비스핑이 보면 마이클 비스핑이 보면은 대단한 이유가 그 2012년에 차일 손이랑 붙습니다. 차일 손이랑 붙어서 이 경기를 이겼었으면 타이틀전 갈 수 있어요. 근데 좀 논란이 있는 판정패로 졌죠. 그리고 나서 그 포기하지 않습니다. 포기하지 않고 차일 소넨의 손을 들어줬을 때도 박수를 칩니다. 엄청난 멘탈이죠. 그리고 나서 브라이언 스탠을 박살내고 나서 그 다음 경기에서 비토 벨포트한테 TRT 비토 벨포트한테 head kick을 맞고 KO 당합니다. 이 경기를 이겼었다면 또 타이틀전을 갈 수 있는 그런 경기였어요. 근데 졌습니다. 그리고 나서 포기하지 않고 돌아옵니다. 그래서 한 경기 이기고 그 다음 경기에 팀 케네디를 만났는데 이 경기를 이겼었다면 또 타이틀전에 갈 수도 있는 경기였어요. 근데 집니다. 그 다음에 쿵리를 다음 경기에 박살내죠. 그 다음에 루크 락홀드를 상대로 이겼었으면 타이틀전 갈 수 있는 상황이었어요. 근데 루크 락홀드한테 2라운드 guillotine choke로 다음 집니다. 자, 그래서 마이클 비스핑은 챔피언전을 갈 수 있는 경기들을 4번이나 졌습니다. 4번 졌는데 항상 지고 나서 그 다음 경기를 이겼어요. 그리고 절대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나서 시비달로 이기고 탈레스 레이테스 이기고 앤더슨 실바 이기고 그래서 드디어 루크 락홀드를 2차전을 가지게 됩니다. 근데 2차전을 가지는데 2주 만에 경기 통보를 받았죠. 근데 그 마이클 비스핑은 절대 마다하지 않습니다. 나는 평생을 이 순간을 위해 달려왔다. 나는 무조건 루크 락홀드를 KO시킬 것이다. 나는 1라운드에 그 무조건 무조건 전진하면서 루크 락홀드의 얼굴을 내 레프트 훅으로 공격을 할 것이고 그리고 루크 락홀드를 KO시킬 것이다. 나는 그때 트리플 X 영화 찍던 도중에 왔거든요. 그래서 나는 트리플 X 영화 찍다가 중간에 나와서 루크 락홀드를 KO시킨 엄청난 인간이 될 것이다 라고 해서 정말로 루크 락홀드를 KO시켰습니다. 그리고 나서 댄 앤더슨한테 좀 논란이 있는 판정으로 이기고 나서 그 다음에 GSP한테 지고 켈빈 가스텔럼한테 지고 은퇴를 했어요. 은퇴를 했는데 멘탈이 약해서 은퇴했다기보다는 그때 가스텔람한테 지고 나서 그 다음 그날 밤에 클럽에 갔는데 비스핑이 한쪽 눈이 비토 벨포트한테 차이고 나서 한쪽 눈이 완전 맛이 갔거든요. 그리고 나서 다른 쪽 한쪽 눈이 켈빈 가스텔럼한테 지고 나서 살짝 안 보이기 시작했대. 그래서 너무 겁이 나서 아, 이거 경기도 경기지만 내 건강을 생각해야겠다, 이렇게 생각해서 은퇴를 했대요. 자, 그래서 마이클 비스핑은 정말 멘탈이 정말 진짜 정말 강력한 멘탈을 가진 선수 중에 한 명이죠. 그래서 결국에는 루크 락홀드, 사람들은 루크 락홀드 상대로 절대 못 이길 거라 생각했거든요. 저는 레프트후크로 어쩌면 잡을 수 있겠다 생각했는데 그래서 루크 락홀드 잡았습니다. 그래서 엄청나게 만약에 루크 락홀드 못 잡고 만약에 챔피언이 못 된 상태에서 지금 은퇴를 했었다면 엄청나게 평가가 다르게 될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앤소니 스미스도 그렇다 생각하거든요. 앤소니 스미스도 지고 나서 절대 아이고 이건 내가 맞는 건가? 이런 생각을 절대 안 합니다. 그래서 앤소니 스미스와 마이클 비스핑이 정말 비슷한데, 그래서 앤소니 스미스는 이 마인드로는 챔피언이 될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문제점이 뭐냐? 문제점이 이 챔피언이 존 존스라는 점, 챔피언 존 존스라는 점 때문에 그래서 힘들 것 같아요. 그래서 존 존스를 상대로 이런 실력으로는 못 이길 것 같은데, 실력이 엄청나지만 근데 존 존스는 너무 너무 잘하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보기에 라이트 헤비급에서 앤소니 스미스가 챔피언 될 수 있는 방법은 티아고 산토스가 만약에 존 존스를 이긴다. 만약에 그럴 일은 없다고 생각하지만 만약에 이긴다. 그러면은 티아고 산토스를 상대로는 이길 수 있다고 봅니다. 존 존스를 상대로는 못 이길 것 같아요. 아니면은 존 존스가 티아고 산토스도 털고 나서 헤비급에 만약에 올라간다. 그때 만약 공석이 있을 때 다른 사람이 챔피언이거나 아니면은 공석일 때 만약에 뭐 티아고 산토스랑 2차전에서 공석인 챔피언 자리를 얻어야 된다. 누가 딱 공석인 챔피언 자리를 딱 두고 챔피언전을 한다. 그러면은 어쩌면 이길 수도 있다 생각합니다. 근데 존 존스가 라이트 헤비급을 지키고 있는 이상, 챔피언을 지키고 있는 이상 이건 좀 힘들다고 봅니다. 자, 그렇다면 <clears throat> 알렉산더 구스타프손이 2위였고 앤소니 스미스가 4위거든요. 그래서 앤소니 스미스가 2위로 올라올 것 같아요. 1위가 다니엘 코미어고. 근데 알렉산더 구스타프손이 은퇴를 했죠. 은퇴를 했고, 만약 은퇴가 아니더라도 곧 안 돌아올 것 같아요. 한 최소 한 6개월은 쉴 것 같아요. 최소 6개월. 1년 넘게도 쉴 것 같아요. 그래서 앤소니 스미스는 누구를 붙어야 될 것인가? 제가 보기에는 딱 완벽한 매치업이 하나 기다리고 있어요. 따끈따끈한 거. 루크 락홀드랑 얀 블라호비치랑 붙거든요. 얀 블라호비치랑 붙는데 루크 락홀드가 제 생각에 이길 것 같아요. 얀 블라호비치를 상대로, 얀 블라호비치가 주먹이 좀 센 편이 아니기 때문에 루크 락홀드가 이 경기는 잡을 수 있을 거라고 봅니다. 그래서 얀 블라호비치를 잡고 나서 루크 락홀드. 근데 루크 락홀드랑 앤소니 스미스 서로 좀 적대적이거든요. 지금 엄청나게 서로 싫어해요. 그래서 앤소니 스미스랑 그 루크 락홀드랑 붙는 거죠. 그래서 네, 그렇게 하면 딱 완전 완벽한 경기입니다. 그래서 앤소니 스미스랑 루크 락홀드랑 경기 붙는 거 그렇게 하면 될 것 같네요. 그래서 라이트 헤비급 이렇게 됐네요. 그래서 최강자 중에 한 명이었던 알렉산더 구스타프슨이 은퇴를 하면서 라이트 헤비급의 빼곡함은 한층 좀 약해졌지만 그래도 앤소니 스미스, 티아고 산토스 이런 선수들이 올라오면서 라이트 헤비급은 새로운 세대로 다시 좀 바뀌지 않을까 이런 생각하면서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 다음 영상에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